네, 저희 솔하커피는 앞에는 강이 있고요. 뒤에는 산이 있는 배산임수 위치한 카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호서 전문학교 호텔제과제빵계열 이십일 학번 졸업자 이승준입니다. 현재는 사월 중순쯤에 시작한 솔하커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메뉴는 저희는 이제 바닐라 빈 라떼, 대추 생강차, 그리고 디저트류에서는 이제 호두정과를 시그니처 메뉴로 하고 있습니다. 호두정과 같은 경우는 손님들께서 답례품으로도 많이들 사가시고 계십니다. 매장을 운영하면서 즐거웠던 점은 이제는 메뉴 개발하는 거와 매장의 퀄리티를 점차 올리면서 성장해가는 저희 매장을 보는 게 즐거웠고요. 힘든 점은 사장으로서의 이제 책임감이 제일 무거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매장의 이제 분위기와 이제 퀄리티 같은 것도 뭔가 문제가 생기면 사장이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책임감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네, 저는 베이커리 카페에서 삼, 사 년 정도 바리스타로 계속 일을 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하면서 카페 창업에 대한 꿈이 커지면서 전문적으로 배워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서울호서 전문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서울호서는 제과제빵 같은 경우는 실, 실무 수업이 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어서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어, 학교에서 수업 들은 거는 참 많은데요. 근데 그 중에서는 교수님들만의 이제 경험담이 제일 저한테 유익한 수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들이 이제 실무 경험 같은 것들을 하신 것들을 다 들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거를 조금 조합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커피는 따로 자격증을 준비했었고요. 제빵은 이제 학교로 인해 많이 배웠죠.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창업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좀 더 확실하게 철저하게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준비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 이름으로 된 요식업 쪽 회사를 차리는 게 제 꿈입니다. 카페 창업 시작으로 회사를 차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